자, 혼다에 왔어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배달의 영수입니다. 사러 가겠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허리춤을 그렇게 짚고 가?
형님들, 오늘 제가 살 바이크입니다.
가서 금액은 천만 원만 많이 쓰시작했어요.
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수정을 한번 해서 그렇게 만들어 드리는 걸로 한번 도와드려 나온
저쪽까지 찍을게요.
형, 형님도 어떻습니까?
이게 이 색깔이 아니죠?
예, 저는 블랙으로 샀습니다. 이미 이름도 줬어요. 이름은 블랙맘바입니다. 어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이 모델의 반환점이 뭐가 있나요?
그냥 이뻐서 샀습니다. 이쁘고 비싸서 샀어요.
<laughs> 안에 보여드릴게요.
그냥 언제 그러면 말짱. 형님들, 다음은 이겁니다.
이게 뭐죠?
이거는 골드윙이라는 바이크인데 제가 이거 타고 배달하는 모습을 형님들에게 <laughs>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쳤나봐. 형님들, 형님들, 저 이거 사달라고 쫄르려고요. 너무 귀엽잖아. 짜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배달의 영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오토바이는 X-adv 칠오공입니다. 형님들, 제가 이제 이걸로 일을 할 건데요. 일단 외관 상태는 이렇고 추후에 제가 달리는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더 이상 운전하기 힘들어 갖고 일단 외관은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휠 좀 찍어주세요. 휠 보시면은 이게 스포크 휠이라고 해서 멋있죠. 그리고 디스크는 더블 디스크. 그만큼 앞브레이크 성능이 엄청 좋다는 거죠. 쇼바 좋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시동 디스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시동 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처음 키면은 엑스에이디브이라고 뜨고요. N단에 맞춰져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어마어마하죠, 형님들?
이쁩니다. 한번 타는 거 보여주세요.
하, 하, 우리 형님들은 또 하이 바 안 쓴 상태에서 타는 거 보여주면은 댓글로 욕을 지랄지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지금 하이 바가 안에 있긴 한데 나중에 타는 모습 조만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저랑 어울리나요, 형님들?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